보이십니까? 이곳이 바로 ABC 안나푸르나 정상입니다. 와, 지금은 새벽 6시 30분이고요. 해가 뜰 것 같습니다, 곧. 진짜 카메라가 이 느낌을 못 담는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세요. 와, 대박. 이겁니다. 이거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드디어 내가 도착했습니다. 예! 후! 자, 2011년 12월 10일 아침 7시 전 안나푸르나 정상에서 장민욱이 드디어 해냈다는 것을 이렇게 알립니다. 예.